다음은 전자결재 관리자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자결재 메뉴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 기능들 중에서 주요 메뉴들은 시연을 통해 가지고 각각의 기능들을 좀 상세하게 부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자결재 양식 관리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이 메뉴에서는 실제 전자결재 양식을 생성하는 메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전자결재 양식을 관리하는 관리자시라면 항상 많이 접근하는 메뉴가 아마 전자결재 양식 관리라는 메뉴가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 양식 편집기 기능을 통해서 양식을 만드시고 그 양식별로 옵션을 지정하셔서 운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자결재 설정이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이 어떻게 보면 사원들, 그러니까 전사 직원들에 대해서 전자결재에 대한 사용 환경, 정책 등을 정의하는 어떤 공통 전자결재 설정을 하는 메뉴가 되겠습니다. 상세 설명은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첫 번째 메뉴는 양식별로 지정을 한다면 전자결재 설정은 여기 있는 설정은 모든 양식에 그대로 어떻게 보면 적용되는 글로벌한 설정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문서함 필드 설정. 이제 문서함이 결제 대기함, 접수 대기함, 결제 문서함이 굉장히 많겠죠. 그러한 문서함의 목록 화면에 어떤 필드들을 보이게 할 것인가를 설정하는 메뉴가 되겠고요. 자동 결제선이라는 것은 결제 양식 이것들에 대해서 정결 규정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이런 정결 규정 있잖아요. 10만 원 이상일 적에는 팀장까지 이하일 때는 팀장까지 결제하고, 100만 원이면은 본부장님까지 결제하고, 1000만 원 이상이면 대표이사님까지 결제하고, 이런 것들이 결제선의 금액에 따라서 결제선이 자동으로 세팅되는 그런 것들을 설정할 때는 자동 결제선 설정 기능에서 그러한 금액이 됐던 직위가 됐던 그런 것들을 설정하는 옵션들이 자동결제선 설정이라는 메뉴에서 제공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메뉴에선 설명드리지 않겠지만 향후에 저희가 전자결재 기능, 지금 교육은 이제 기본편 교육이고요. 고급편 교육도 신규로 개설을 할 겁니다. 그 교육에서 자동결제선 설정 기능에 대한 활용법을 상세하게 시연과 같이 이제 교육을 별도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러니까 전자결재 고급편 교육을 다시 신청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전사문서함 관리라는 기능이 있어요. 우선 전사문서함 기능을 사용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먼저 정의하셔야 됩니다. 전사문서함이라는 것은 내가 카테고리를 지정해 놓으면은 어떤 부서든 간에 결재를 완료한 문서가 그 해당 전사문서함의 완료와 동시에 카테고리의 문서가 축적이 되고 그 축적된 문서함에서 문서들을 모든 전사 직원이 볼 수 있게끔 할 것인가, 이것에 대한 정책을 운영을 할 것인가를 먼저 정의하셔야 됩니다. 그냥 우리 부서는, 그러니까 우리 조직은 부서별로만 문서함을 볼 수 있게끔 하고, 어차피 부서 문서함에서도 열람자를 지정해서 타 부서에 있는 사람들도 문서를 볼 수 있게끔 지정할 수 있으니까 우린 굳이 전사 문서함까지는 필요가 없어 라고 하면 이 기능은 뭐 있으나 그러니까 사용하지 않는 메뉴가 될 것이고요. 아, 우리는 부서 문서함도 있지만 전사적으로 운영하는 문서함도 꼭 필요해. 어느 부서에서 문서를 완료 처리를 하든 간에 해당 부서에서 완료한 문서를 카테고리별로 다시 정리해서 그 문서를 카테고리별로 전사 직원들이 모두 볼 수 있게끔 나는 문서들을 오픈해서 운영을 할 거야 라고 한다면 전사 문서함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전사 문서함 관리 기능에서는요, 전사 문서함에 대한 폴더를 지정하고 그 폴더별로 접근 권한에 대해서 지정을 해놓으면 전사 문서함은 전사 직원들이 모두 볼 수 있는 문서함이기 때문에 또 권한에 대한 부분이 좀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폴더별로 접근 권한을 지정해서 뭐 예를 들어서 인사 부분에 대해서는 인사팀만 볼 수 있게끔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제한을 걸 수 있는 권한 기능까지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서 문서함 관리라는 기능은 이제 부서별로 문서함을 기본적으로 제공을 할 거잖아요. 그 부서별로 문서함을 제공을 할 때 관리자가 부서 문서함을 별도로 특정 부서에서는 뭐 어떤 문서함을 더 제공한다던가 아니면 모든 부서에 동일하게 어떤 문서함을 더 제공을 한다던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정책을 정리할 수 있는 게 부서 문서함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부서 문서함은 뭐 여러분들이 재설정하는 일이 그리 일반적인 경우는 없을 겁니다. 디폴트 값으로 우선 운영을 해 보시고요. 필요에 따라서 필요한 부서 문서함 같은 경우에는 특정 부서에 요청이 있으시면 그때 이 문서함 기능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공문 발송 설정 기능이라는 것은 뭐냐면 전자결재 프로세스 제가 설명을 할 때 외부 기관에도 문서를 메일로 발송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공문 발송 설정 기능을 통해서 시행문 양식과 발신명의와 직인을 먼저 등록을 해 놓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등록되어 있는 시행 양식을 최초의 전자결재 양식과 연결하는 설정까지를 해 주셔야 되는데, 우선 공문 발송 기능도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기능이 아니다 보니 자동결재선 설정 기능과 동일하게 공문 발송 설정 기능도 전자결재 고급편 교육에 별도로 교육으로 시험까지 포함해서 교육을 별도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공문 발송 설정 기능에 대해선 대략적으로 이런 기능이다라는 것만 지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여기에 대한 상세 설정이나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화면상에서 정의가 되는지를 궁금하시다면 이것도 별도로 전자결재 교육 고급편을 결재 신청하셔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결제 관리자 설정 기능. 말 그대로 그냥 결제 관리자를 복수명을 지정할 수가 있어요. 그 복수명의 관리자를 전사문서함 운영자, 전자결재 관리자, 전사 공문 발송 관리자 이렇게 해서 별도로 지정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대충 보시면 아시겠지만 문서함을 관리하는 운영자가 될 거고요. 전사공문 발송 관리자라는 건 뭐냐면은 공문 발송 나갈 때 승인을 받은 후에 공문이 발송이 된다라고 한다면 공문 발송 관리자는 승인을 처리해주는 관리자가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도 설정을 하셔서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서명 일괄 등록 기능은 전자결재 서명을 일괄적으로 등록하는 편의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자결재 문서번호 설정 기능이라는 것은 전자결재 프로세스가 진행이 돼서 최종 결제자가 결제를 완료하게 되면 문서번호를 자동으로 채번받아서 할당을 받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전자결재 문서를 발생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 룰을 설정하는 부분이 바로 전자결재 문서번호 설정 메뉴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결제문서 관리 기능입니다. 여기서는 전사 결제문서 조회 기능만 제공이 됩니다. 이거는 결제자, 그러니까 사이트 관리자에게만 제공하는 기능이에요. 전사 결제문서 조회 기능. 보안 등급 관리 기능은 결제문서 보안 등급 설정이라고 해서 보안 등급을 설정하시게 되면 그 설정의 등급에 따라서 계정정보에 할당된 정보를 기준으로 결제가 완료된 문서가 완료가 되면은 그 등급보다 높은 사람만 그 문서를 보실 수 있게끔 관리하는 그 등급이 바로 보안 등급이 되겠습니다. 근데 저희도 경험상 이제 소규모의 어떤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보안 등급까지 까탈스럽게 관리하지는 않지만 규모가 좀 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그 결재 문서에는 워낙 그 중요한 내용들, 어떻게 보면은 보안을 요구하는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보안 내용에 따라서 문서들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관리를 하실 거라면 보안 등급 관리 기능을 활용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심플하게 보안 등급을 공개와 비공개로 단순히 관리하는 용도로만 사용하실 거라면 굳이 보안 등급 관리 기능까지는 사용하실 필요까지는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 다음에 일자별 통계 기능과 부서별 통계 기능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전자결재 주요 메뉴들에 대해서 쭉 한번 훑어봤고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전자결재 운영자로서 자주 접속해서 사용하시는 요 메뉴 세 가지를 뽑아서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자결재 양식관리 기능은 여러분들이 양식을 실질적으로 등록하고 수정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양식관리 기능을 가장 잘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전자결재 설정이라는 요 메뉴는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세스 관련해 가지고 요 옵션들을 전자결재 유형 설명드릴 때 여러 가지 옵션들 설명드렸죠. 그런 것들의 설정 옵션들이 전자결재 설정이라는 메뉴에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 옵션들을 한번 알아보는 두 번째 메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메뉴는 문서번호 설정. 전자결재가 완료가 되면 자동 체번하는 문서번호의 규칙을 설정하는 요 세 번째 메뉴, 요 세 가지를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